2차전지 업황이 꽤 큰 소식인데 잘 모르고 잘 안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이게 나온 지가 한 며칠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되게 알아둬야 되는 얘기인데 별로 부각이 잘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걸 왜 부각이 안 되지? 근데 부각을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얘기 정도는 투자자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기본적인 사항인 것 같아서 한번 가지고 온 겁니다. 어제 이제 오늘이 31일 금요일이니까 반도체, 조선, 전력, 자동차 요런 애들이 올라갔고요. 대다수가 하락을 했습니다. FOMC에서 금리 인하 불확실성에 대해 또 이제 얘기했고요. 미중 정상회담 이후에 차익 실현 매물이 심화됐죠. 최근에 그래갖고 한 달 기준 상승폭이 컸던 2차전지 여기도 이제 차익 실현 욕구가 커진 가운데 조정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 뭐 LNF BW도 있었고 이슈가 좀 있었죠. 그래가지고 어제 매물들이 좀 쏟아져 나왔어요. 최근 상승에 대해서 선반영이나 업황 개선 대비 부담스럽다라는 분석들도 이어지고 있는데 이게 잠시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근데 강도가 좀 세게 걸린 이 업종에 대해서 발표된 그 실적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한번 복귀해 보세요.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걸렸는데 생각보다 세게 걸리니까 무섭잖아요. 그럴 때는 지금까지 나와 있는 이슈들을 한번 복귀를 해보고, 아, 브레이크가 걸릴만 한데 잠깐 쉬어갈 것 같고 난 여기서 잠깐 내려갈게요 하면은 내려가는 거예요. 그럼 각자 하시면 됩니다. 그럼 각자 성향이에요. 난 요 정도면은 만족해. 근데 나는 조금 더 가볼까? 아니면 난 반만 팔아볼까? 이건 각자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상황이 어떤지 복귀는 좀 해보시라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남은 기업들의 그 실적 확인. 뭐가 남아요? 실적들이 발표가 남아있는 기업, 뭐 에코프로 그룹도 남아있잖아요. 오늘 LG화학이랑 SK이노베이션 할 거고요. 요 향후 이슈들도 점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한 기본적인 것도 필요한데 이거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뭐냐면은 중국 배터리가 미국에서 공장 취소가 됐어요. 이게 첫 번째 사례래요. 고시안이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가 고션 하이테크라고 부르잖아요. 이거 고션 하이테크 기억나시죠? 많았어요. 이거 저기 미시간에다가 배터리 공장 만든다 그래가지고 이거 배터리 공장 만들면은 뭐 걸린다 그래갖고 근데 이제 원래 이거 못 만들 거야 그랬는데 자꾸 이거를 기술이 100% 이전 방식이고 내 10년 동안에 뭐 하는 방식이고 그래갖고 미국 쪽에서 로비해가지고 자꾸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이거 갖고 계속 나왔던 얘기가 뭐예요? 큰일 났다. 중국 배터리 못 들어간다더니 미국에 들어가지 않냐. K 배터리 큰일 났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중국 배터리 찬양론자들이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물론 이제 점유율 높고 객관적인 자료로 수치만 놓고 봤을 때는 걔네들이 우리 배터리 한참 앞서고 있는 게 맞지만 기능이나 성능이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지금 그리고 중국 배제나 이런 상황들을 고려를 해야 되는 건데 그런 건 고려가 하지 않고 그냥 딱 보다가 이런 거 뜨니까 얘기가 많이 나왔었죠. 아, 제가 뭐 빠는 아닙니다. 예, 그 국뽕을 막 드리고 그런 생각도 없습니다. 근데 객관적인 자료가 나온 것들을 하는 건데 얘네 때문에 큰일 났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와 있었는데 이게 건설이 공식 철회됐습니다. 연간 15만 톤의 양극재 생산기지 2350개 일자리가 미시간에서 생길 계획이었어요. 근데 미국 의회에서 공산당과의 연계 의혹을 제기하면서 사실상 백지화인데 이게 다 안보 보안 그쪽이랑 관련된 것들이고요. 공급망 자립화 이런 거하고 다 연결이 돼 있는 것들이에요. 그게 지금 나왔냐? 아니요. 예전부터 했던 건데 이거는 바이든 행정부부터 했던 건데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더 세게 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거를 공식화하고 공급망을 가립하고 자립하고 그 다음에 JP모건이 4대 이니셔티브 하면서 민간이랑 같이 하면서 세게 세게 들어오는 거잖아요. 결국엔 그래갖고 백지화 시킨 겁니다. 미시간주 정부는 부지 매입 지원금 2360만 달러 환수 절차에 착수했다. 법적 분쟁도 제6 항소법원으로 넘어간 상태다. 그러니까 정치 리스크에 무너진 첫 사례가 지금 등장을 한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못 들어온다고 믿었던 중국인데 진출 시도한다고 하니까 계속 불안감 조성을 누군가는 하고 있었고 불안감도 사실 투자자들도 느끼거든요. 이 불안감을 가라앉게 해줄 상당히 의미 있는 사건인 겁니다. 이에 따라서 중국에서 빠져나가면 자연스럽게 그 자리는 누군가가 채워야 되죠. 그럼 미시간 거기 누가 할 거야? 누군가 채워야 되잖아요. 그 물량 어떻게 할 거야? 채워야 되잖아요. 근데 채울 사람이 없어. 우리나라밖에 없어. 그러니까 독식 가능한 구조로 가버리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미국 내 배터리 공급망에서 중국을 대체할 현실적인 대안이 대한민국밖에 없기 때문에 상당히 이게 중요하다. 현재 상황 보면 LG엔솔이 지금 공장 쫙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SK온도 지금 짓고 있거나 공장 운영하고 있고, 삼성 SDI도 지금 이제 스텔란티스 합작 뭐 이런 것들이 지금 있는 상황이고요. GM 합작 뉴칼라이 공장 이런 것들이 있어갖고 우리나라는 지금 이미 진출을 해 있는 상황이고, 뭐 양극재 공장도 지금 저기 LG화학이 1년 당긴다 그러고 현지에서 그래갖고 현지화를 우리는 미리 좀 시켜놨었잖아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요번 그 트럼프 행정부 오기 전부터 IRA 때문에 우린 미리 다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여가지고 상당히 유의미한 사례가 지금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참고로 중국에서는 중국 내부에서도 이제 보조금 지급 같은 것도 거의 못하게 되고 이 정책 전환이 지금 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얘네들은 내부에서도 힘들어지는데 외부에서도 힘들어져가지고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향후에 이제 문제가 이미 발생을 하고 있는 것들이 퉁퉁 비야디 사건을 통해서 나왔었지만 향후에 이게 불거지면서 계속 수면 위로 올라올 확률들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추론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미국 내 정책 신뢰성이나 기술력을 동시에 인정받는 게 우리나라밖에 없기 때문에 선택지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시장은 정책 리스크가 뭐예요? 기회 리스크로, 그냥 기회 리스크도 아니지, 기회로 전환되는 것을 반영을 해야 될 텐데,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에 결국에는 이제 중국뿐만 아니라 한국 기업한테도 단기적으로 타격 주는 것들이 정책들이 같이 많이 나와 있었잖아요. 뭐 30D 없애고 막 이런 것들도 있었는데 이번 사태를 계기로 해갖고 중국 기업들의 정책 리스크 퇴출이 우리나라의 점유율 확대 요인으로 직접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GM, 스텔란티스, 포드 이런 OEM, 전통 OEM 회사들하고 우리나라하고 하는 데 있어가지고 얘네들도 하나라도 좀 싸게 해놓고 다양한 공급망을 가져가려고 할 거 아니에요. 완성차 업체에서는 배터리를 다양하게 가져가려고 하는 건 당연합니다. 그리고 조금이라도 싸게 해주고 우리가 나름대로 기술력을 이전받을 수 있는 회사 그렇게 꼬시는데 얼마나 좋아 라고 하면서 중국이랑 간다는 게 논리였는데 그걸 못하게 되는 거죠. 정치 리스크가 없어야 돼요. 그러면은 안정적인 공급망 확보, 공급망 자립한다며 누구예요? 우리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과 일부 함께 하려던 움직임도 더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배터리 3사의 협상력은 오히려 강화될 수 밖에 없다는 분석이고요. 아직은 EV 시장, 전기차 시장은 chasm이 끝난 게 아니에요. 그래갖고 내년도에는 유럽 쪽은 EV 쪽이 좀 늘어날 것이라고 지금 더 팔리고 있잖아요. 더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미국 쪽은 아직까지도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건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라는 전망들은 여전합니다. 근데 이제 뭐예요? 최근 삼성 SDI 실적 발표하고 L&F 실적 발표하고 그러면서 3분기 저점 인식이 아니라 3분기 저점 확인을 했죠. 그럼 점진적 개선 그리고 AI발 ESS 수요 이런 예상밖 증가는 특히 북미 쪽에서의 AI발 ESS 수요의 급증 예상보다 훨씬 빨리 늘어나는 이런 것들을 con call에서 미리 기업들이 지금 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알고 있었고 그러면 새로운 기회로 인식이 되고 있었는데 거기다가 중국의 정치적인 리스크까지 이게 땅땅 터지고 중국 내부에서 지금 보조금 못 줘요 막 이런 얘기 나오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안팎으로 지금 우리한테는 호재가 될 수 있는 게 맞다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맞아요. 이거 호재가. 북미 시장 점유율의 리스크를 제거하는 요인이잖아요. 중국 기업들의 저가 공세가 불안할 수 있죠. 우리나라에 또 뭐 아토 들어오고 그런다면서요. 근데 사람들이 인식 자체가 이제 바뀌어갖고 싸도 안 타거나 아니면 중국계 미국으로 못 들어가거나 들어가도 비싸게 들어가거나 그 다음에 정치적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배제가 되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반사이익이 예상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조금 더 봐야 되는 게 뭐예요? 미국은 공급망 자립화, 중국 배제를 강화하고 있잖아요. 미국 행정부는 우방 중심의 공급망 전략이에요. 최근에는 안보 중심까지 늘렸습니다. 여러 번 짚어드렸죠. 근데 이거 계속 짚어드렸는데 시장에서 이슈가 안 되다가 최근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뭐예요? 알고 있었던 거고 알고 있었던 거를 다시 한번 복기를 해보자라는 거죠. 상무부 에너지부가 어떻게 돼요? 핵심 광물 전략물자 리스트에 올렸어요. 리튬, 니켈, 코발트, 흑연. 그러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좀 중요도가 올라가는 거. 그럼 저거를 잘 하는데 비중국인 애들이 누구냐? 그게 우리 기업들이잖아요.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IRA, 칩스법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고 국방물자법 확대 적용 그래갖고 중국산 드론 안 돼. 이런 것들 다 마찬가지예요. 모두 중국산 배터리 소재 의존도를 줄이려는 포석으로 해석이 되는 거고 중국은 기술 경쟁자이자 안보 리스크 요인이다. 이렇게 지목을 하고 있는 거예요. 미국은. 그 다음에 민간에서는 JP모건이 4대 이니셔티브 내놓고선 있는데 그 4대 이니셔티브 가운데 두 가지가 한국과 직결된다. 에너지 안보, 리튬, 니켈, 코발트 핵심 광물 재련시설 투자. 그래갖고 얘네들이 이제 직접 투자 조인트 벤처로 해가지고 들어오거나 아니면 지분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은 돈을 빌려주는 식의 금융 투자를 하거나 <coughs> 둘 중에 하나의 방식을 택할 건데 거기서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대표적으로 이렇게 딱 봤을 때는 뭐 얘네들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직접 수혜권에. 그리고 산업 인프라를 rebuild한다. 미국 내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배터리 중간재 생산망을 확충하는 건데, 그래갖고 직접 벤처 그 다음에 자금을 통해 갖고 투자 확대하고, 그리고 또 이제 자금 지원해주고 자금 빌려주고. 근데 우리는 이미 이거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 부분에서도 굉장히 또 수혜를 볼 수가 있고 이미 돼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갖고 중국 아웃, 한국인 이런 구조가 제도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미 구축된 구조입니다. 중국 기업들이 계속 막히려고 했었고 또 시도하고 있는 사이에 우리는 이미 들어가 있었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하고 있잖아요. 그래갖고 정치적 신뢰도, 기술력, 현지화 3박자가 완성이 됐다. 그래가지고 LG엔솔, 삼성 SDI, SK온 이런 식으로 다 완성이 돼 있고요. 여기다 전구체, 양극재, 전해질, 공급망 기업들의 현지화. 그래서 중요한 건 뭡니까? 현지화가 잘 되어 있는 기업들의 여러분이 주목을 하셔야 되는 이유가 그런 이유인 거예요. 그리고 미국 기업도 지금 파산 얘기, 요것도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는데 미국 기업이 파산 요런 얘기 나오더라고요. 나트론 에너지라고 한창 얘기 나왔었는데 요거 14억 달러 규모의 신규 공장 계획 철회하고 전 직원 해고했다고 합니다. 스타트업이에요, 스타트업. 미국도 이제 배터리 기업이 생겨갖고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랬는데 이거 그냥 끝났어요. 본사 캘리포니아, 공장 미시간 모두 폐쇄입니다. 사실상 파산 직전이고요. 전기차 chasm 장기화로 투자 유치 실패하고 수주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진짜 잘 버틴 거예요. 힘든데 우리나라 기업들, 소재 기업들 잘 버틴 거고, 여기는 그냥 스타트업이 파산을 해버렸어. 만약에 이게 커가지고 잘 됐다 그러면은 경쟁자가 될 수 있고 밀어주기를 했을 텐데 파산을 했다니까. 이게 한 줄짜리 기사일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리고 유럽 연쇄도산, 노스볼트 파산, 노르웨이 프레이어 공장 계획 철회. 그러니까 북미 유럽 배터리 기업들이 사업을 중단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방국 가운데 할 수 있는 애들이 찾아보니까 다 지금 파산하고 못 버티는데 우린 버티고 이미 수익을 다시 전환을 했잖아요. 이게 의미가 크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배터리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은 대한민국, 중국, 일본 세 나라밖에 없습니다. 이 가운데 중국, 대한민국을 꼽는 추세인데 이건 현실적으로 봤을 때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 구조잖아요. 싼 중국 거 찾을 거야. 아니면은 품질의 대한민국이야. 그랬는데 얘네들이 관세나 여러 가지 이유로 싸지지 않았어. 그럼 대한민국 걸 사지. 근데 여기서 얘 걸 배제시켜버려. 못 들어오게 해버려. 그리고 얘네들이 철회해. 그러면 이게 남는 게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미 정부 차원에서 그리고 공급망 자립화, 안보 강화 추세를 보이고 있고, 중국 내부에서는 또 이제 내우외환인 상황이고, 그래가지고 그 가치가 우리나라가 이제 향후 높아질 수 있는 게 객관적으로 지금 보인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결론적으로는 이 반사이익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고민해야 될 시기가 된 셈이고요. 현지화, 그러니까 중요한 거 뭐라고요? 현지화돼 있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이 상황에 적극적으로 대응 가능한 기업 입이 돼 있어야 돼요. 그런 기업군이 수혜가 확정적이다. 반드시 확인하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